저는 2022년 4월에 삼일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지금 태국 방콕에 머물고 있고요. 현재는 언어 훈련을 하면서 태국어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태국 방콕에는 지금 한 1,000만 명 정도의 유동인구와 또 거주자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대도시이고요. 200여 년의 기독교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채 1%가 되지 않는 복음률 때문에 복음이 필요한 상황이고, 특별히 또 다음 세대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젊은이들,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한 복음의 전략적 접근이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방콕에는 여러 많은 교회들 그리고 선교사님들이 계시긴 하지만 정말 방콕의 중심이라고 하는 그 수쿰빗이라고 하는 지역에는 교회가 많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선교사님들이 방콕 외곽 지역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저희가 삼일교회와 함께 선교를 하게 된다면 도심에서 좀 선교를 확장시켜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잃어버린 영혼들, 다음 세대들에게 함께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접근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애들까지 복음을 확장할 수 있는 어떤 전초적인 기지가 방콕 도심 중심에서 시작될 수 있기를 좀 바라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선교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주실 부분은, 도시 선교가 이미 선진국에서는 많이 하고 있지만 태국에서는 좀 생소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도시 선교를 할 때 하나님의 지혜와 또 방법과 만나게 될 영혼들이 순조롭게 잘 만나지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공간이나 장소들을 또 저희가 만나게 되는 부분들까지도 생각나실 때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사역을 할 때 방콕 중심에서 사역을 하지만 전초 기지가 되어서 외곽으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오고 가는 발걸음이 필요한데, 이 저희의 발이 되어줄 차량을 위해서 좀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한번 움직일 때 두세 시간 이상의 이동 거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튼튼하고 안전한 차량을 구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와 또 후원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교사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선교사가 그리고 선교지가 선교사역이 함께 만들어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지에서 뵐 여러분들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 어느덧 한 주밖에 남지 않은 특새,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12월 셋째 주 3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선교하는 교회 삼일교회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비관 5층에서 새가족 등록하시고 공동체와 함께 다양한 특새의 은혜를 누려보세요.
부속실 이용 시 난방 온도는 18도에서 20도, 교회 에너지 자원을 함께 아껴주세요.
네, 비관 지정 주차를 위한 주차 신청을 오늘까지 받고 있습니다. 주보의 QR코드를 통해 신청 가능합니다.
태국으로 파송된 박기룡 선교사가 2년간의 어학과정을 마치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합니다. 사역에 필요한 차량 구매를 위한 후원금을 모금하고 있는데요. 기도와 물질로 함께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주일 저녁 예배는 제자훈련 수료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수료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특새가 벌써 한 주 남았습니다. 남은 한 주도 다들 함께 하실 거죠? 비도 오고 추웠지만 은혜로 뜨거웠던 특새 2주차 현장을 전해드립니다.
가장 높은 보좌 위에서 가장 낮은 내 맘에 오신 주 누추하고 허름한 맘에 오셔서 당신의 일행하시네. 낮아지셔서 맞추어 주신 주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 주님 따라 낮은 곳으로 오늘도 흐르게 하소서. 오늘도 흐르게 하소서.
다음 주는 특새 마지막 주, 월요일부터 3일간 말씀을 전해주실 대구 내일교회 이관영 목사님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제51차 특별새벽기도회 12월 18일부터 20일까지 말씀으로 섬기게 될 내일교회 이관영 목사입니다. 이번 특별새벽기도의 주제처럼 낮아지셔서 맞춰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인격적으로 만나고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와 이 세상을 섬겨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을 복되게 하는 성도들의 삶으로 회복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동역해 주시고 기도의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소식입니다. 특새도 이제 3주차가 접어들었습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부쩍 추워진다고 하는데요.
대구내일교회 이관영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으로 뜨거워지는 3주차가 되시길 바라며 막판 스퍼트 함께 올려요.
지난주에 나눠드린 축복상자 잘 채워오셨나요? 이웃을 향한 예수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축복상자를 오늘 1층 데스크로 가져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 월요일 성탄절에는 성탄 구제 사역이 있습니다. 함께 그리스도의 마음을 나누는 성탄절 되세요.
1월 11일 목요일부터 14일 주일까지 진행되는 통영선교. 다음 주 주일까지 등록을 받습니다. 갈까 말까 할 땐 가는 게 맞습니다. 빨리 신청해주세요.
국내 선교를 위한 기도회가 내일부터 1층 에덴홀에서 진행됩니다.
아울러 3주차 화요일, 목요일 저녁에는 국내 선교 강습회도 있으니 국내 선교 가시는 선교대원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대만 선교 오늘까지 모집합니다. 등록 데스크도 1층 로비에서 운영 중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주세요.
그리스에 있는 아프간 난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중동 난민 선교 오늘부터 모집합니다. 2월 3일부터 11일까지의 일정으로 진행되는데 난민을 향한 마음이 있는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래요.
캄보디아 선교는 12월 말까지 가등록을 받습니다. 캄보디아 민족의 아픔을 복음으로 치유하고 다음 세대에게 소망을 전하고 싶으신 분들 함께해요.
31차 미얀마 선교는 태국 치앙라이와 미얀마 접경 지역인 매사이에서 진행됩니다. 복음 들고 미얀마인들을 향해 나아갈 동역자를 기다립니다.
10차 힌두권 선교는 2월 11일부터 17일까지의 일정으로 인도 비자야와다 지역을 섬기러 떠납니다. 인도의 복음의 씨앗을 심길 원하시는 분들의 참여 기다릴게요.
네, 이외의 광고는 주보를 살펴봐 주세요. 우리 목포 선교가 하나님의 열심을 따라가는 선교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제 성경을 준비해 주세요.